투수는 물론 타자로서도 빛난 류현진 삼십일 엘에이 다저스에 대한 칭찬이 끊이지 않고 있다. 이천십사 년 이후 첫 타점에 류현진을 한국의 베이브 루스로 이야기하는 언론인도 있었다. 류현진은 이십팔 일 이하 한국 시간 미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의 에이티앤티 파크에서 열린 샌프란시스코와의 경기에 선발 등판, 투, 타 모두에서 좋은 활약을 선보였다. 마운드에서는 오 이닝 동안 사 피안타 이 피홈런 칠 탈삼진 이 실점으로 호투했다. 타석에서는 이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을 기록했고 희생번트도 하나 성공시켰다. 비록 불펜 난조의 승리 투수 요건은 놓쳤지만 마운드에서는 호투가 이어졌다. 이날 여든아홉 개의 공을 던지며 샌프란시스코 타선을 효율적으로 봉쇄했다. 솔로 홈런 두 개를 맞은 것이 사실상 유일한 아쉬움이었다. 탈삼진 능력의 상승세도 눈에 띈 가운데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이이로 여전히 뛰어난 수치다. 현지 언론은 류현진의 조기 강판에 대해 이해할 수 없다는 논리를 펼쳤을 정도로 신뢰를 남겼다. 현지 언론을 더 놀랍게 한 것은 타격 능력이었다. 동산고 시절 사 번 타자를 맡기도 했던 좌투우타의 류현진은 이날 사 회에 좌익선상으로 빠져나가는 이 타점 적시타를 치며 스스로 승리 투수 요건을 만들기도 했다. 경기가 그대로 끝났다면 승리와 결승타를 모두 기록한 투수라는 흔치 않은 기록을 남길 뻔했다. 류현진의 이 타점은 이천십사 년 이후 처음이며 올 시즌 두 번째 안타다. 통산 일곱 번째 이 루타. 류현진은 통산 구 타점을 기록 중이다. 엘에이 다저스 투수로 희생번트와 경기를 앞서 나가게 만드는 이 루타를 친 선수는 이천십사 년 댄 해런이 마지막이었다. 스포츠넷 엘에이는 이에 대해 류현진이 데릭 홀랜드를 상대로 구 구 승부 끝에 이 타점 이 루타를 기록했다. 다저스가 이 안타로 사에서 이 리드를 잡았고 홀랜드를 케이오시키며 경기에서 제거시켰다고 평가했다. 오렌지 카운티 레지스터의 빌 플룸켓은 한국의 베이브 루스인 류현진은 삼 루 쪽을 빠져나가는 이 타점 적시타로 사 회 스스로 사에서 이 리드를 만들었다고 평가했다.